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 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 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이준석 보면은요, 딱 한 개만 해요.
음.
학교도 하버드만 쓰고요.
네.
여러 군데 쓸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SAT 봤으니까 텍사스도 쓰고 어디도 쓰고 여러 군데.
예.
누구는 미국에 있는 학교 쓰는데 몇 군데 쓰던가요? 우리 이제 쌍둥이 하버드를 쏘다 보면 쓴 학교 12개 썼대요.
그렇죠. 예. 음. 그래갖고 다 합격했죠.
예, 다 합격했죠.
예, 예, 예.
이렇게 쓰지 않겠습니까?
그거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준석은 앞에 틀부터가 너무 딱딱딱딱딱 틀어만 맞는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이준석은 다른 데 안 쓰고 그냥 무조건 하버드였어요.
하버드만 썼죠.
예.
그리고 카이스트를 갖다가 언제?
예. 합격자 발표되기 전에 자퇴를 해버려요.
전에 했어요. 예. 그리고 저는 합격자 발표 후에 됐다고 또 거짓말을 해요.
예. 예.
그리고 자기가 돈이 없는데 돈 생길 것도 생길 데도 없는데 학교를 딱 자퇴해버려요.
음, 음, 음. 예.
돈 벌려고 그랬나?
음.
돈 벌었다는 이야기는 또 없죠.
예, 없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그 국가장학금 안 되면 그거라도 하려고 제가 막노동이라도 이렇게 뛰었습니다.
예.
10불 벌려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우연의 우연이에요.
예. 그러죠.
그렇죠. 다 우연이에요. 갑자기 이렇게 돈 생길 곳이 이제, 이제 어떻게 하지? 그러면 갑자기 돈이 생겨요.
1회가 됐어.
예.
1회.
<laughs>
1회 돼가지고 국가장학금이 딱 나왔어.
그게 흑기사를 하다가 뭐 흑기사가 좋다 어쩌다 하다가 갑자기 인턴으로 들어가요.
네. 네.
그렇죠?
네.
예. 인턴으로 들어가는데 여기가 또 유명한 지금은 국회의원이죠.
네, 네.
그때 당시에는 국회의원이 아니었었고 누구였죠?
네, 네. 유승민 국회의원이라고 바른미래당도 하시고 뭐 지금은 뭐 다시 오셔가지고 국민의힘 거기 이제 국회의원은 이신가요?
예, 예. 예. 음. 음. 지금 대선 후보이기도 하시고.
아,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분하고 뭐 이제 자기 아버지하고 친하시다라고 하는 것이 밝혀졌고, 또 문제는 뭐냐면 흑기사라고 하는 것들을 갖다가 하는 하버드 영어 알려주는 중구청과 같이 하는 것이 있는데, 그걸 갖다가 첫 해 할 때 2004년도에 유승민 인턴을 했어요.
그랬죠. 예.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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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유승민 인턴을 갖다가 3달 동안 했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예.
다른 사람은 중구청에서
예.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쳐주는 멘토링을 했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관심을 갖고 봐야 될 점이 뭐냐면, 이준석은 2007년도에 베나사를 한국에 와서 만들었어요.
예.
누구랑 만드냐면 서울과학고생 5명하고 졸업생, 서울과학고 졸업생 5명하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준석이 군대 가 있는 동안 그분들은 완전히 팽당한 거죠.
예. 예. 그러네요.
그죠?
베나사를 그냥 이분들이 그냥 끌고 가지 않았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들어보십시오.
예, 예. 예.
그런데 이준석은 어떻게 됐든 2010년, 10년도를 그렇게 보냈죠.
음. 음. 예.
2011년도가 되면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의 후원을 먼저 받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클라스라고 하는 것들을 만들어요.
예.
클라세 스튜디오.
그니까요. 아니 어떤 기업이 이준석을 알아가지고 <laughs> 돈을 막 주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만약에 이준석이 교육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고 그런 어떤 것을 생각하고 있었다고 한다면 저는 논문이 이렇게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예. 음. 음. 네.
서브웨이에 대해서 연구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뭐에 대해서 연구할까요? 교육이라든지 지도라든지 아니면 어떻게 하면 이런 정보들을 갖다가 전달할 수 있는 방법, 어떻게 하면 education하고 그 다음에 이런 어떤 통신이라든지 연결할 것인지, 뭐 클래스에서 하고 싶은 것 같은
그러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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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터 공학하고, 예. 그러니까요. 음.
computer aided, 그죠?
네.
Education 뭐 이런 쪽을 갖다가 한다든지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예. 음. 네.
그리고 본인이 거기에 대해서 엄청나게 고민을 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예.
흑기사에 대해서 잘못돼서 베나사를 갖다가 만들려고 했다고 한다면 논문 제목은 절대로 이것이 안 나옵니다.
음. 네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따로 국밥이에요. 따로따로 움직여요.
예.
말을 갖다가 하는데 하고 싶은 이야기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요. 이렇게 이준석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하는 그 어떤 게 이유가 있죠.
네.
예.
우리가 이제 이준석을 갖다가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거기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네. 음.
이준석의 공정.
공정. 예.
공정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예.
이준석이 이야기한 것은 그겁니다.
음.
강자독식.
음.
힘있고 능력 있어야만 이기고 이긴 것이 정의인 것이고 그렇게 하는 것이 공정한 것이다.
예. 음. 이게 이준석의 공정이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보면서 이런 어떤 공정의 틀은 뭐다?
음.
사람을 중심에 두지 않고 무엇을 중심에 두고 어떠한 이념이라든지
네. 음.
큰 어떤 추구하는 바. 그러니까 이념주의죠. 예를 들어 뭐 공산주의라든지 아니면 뭐 히틀러가 이야기했던 뭐 우리 뭐 아리안족의 뭐 발전, 아니면 누가 우리 민족만 잘 살아야 돼.
목표? 전체주의. 예. 예. 예.
우리 국가만 잘 살아야 돼.
예.
이러한 것에서 잘못 파생된, 그죠?
예. 예.
어떻게 하면 우리 사회 속에서 인간의 존엄에 대한 기초의 밑바탕을 갖다가 쌓아갈 것인지에 대한 그 틀이 어떻게 보면 흑기사에서 우리는 벌써 알고 있다. 어떻게 같이 세상을 살아가고 그것이 행복하고 만족을 느끼는 그런 틀들로 보람을 느끼는 생활로 갈 것인가를 고민하는 세상을 만들자.
네.
인간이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갖다가 느끼는 때는 언제인가? 바로 자기 자신의 꿈과 마음을 펼쳐나갈 수 있는 그 과정이다. 그 과정을 약육강식이라고 하는 그러한 틀은 막고 있고 짓밟고 있다.
우리 사회가 경쟁도 필요합니다.
네.
성장을 위해서는. 하지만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제일 먼저 나눔을 통해서 이루어졌을 때 경쟁이 필요한 거지, 오로지 경쟁을 위해서 이 사회가 나간다는 것은 좋지 않다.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고요.
네.
이준석 편은 이걸로 마지막인가요?
네, 네.
예.
뭐 이준석 편을 더하는 것은
네, 의미가
사실을 갖다가 다시 뭐 조선일보 같은 데서 성적증명서 반드시 필요하고요.
네.
논문 제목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논문도 이렇게 해가지고 주요 내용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예. 네. 하여튼 저희가 할 수 있는 데는 여기까지 최선을 다했다.
네. 네. 네.
예, 예. 긴 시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이슈 앤 스토리 오늘은 오늘 방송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